어이구야, CA 달러 뭐지? 아유, 아무튼 고맙습니다. 얼만가요 저거?
1,000원인데 크크크.
1,000원이야? 저번에 그 페소로 속고 나서 그 뒤로 안 속아요. 캐나다 달러라고요? 28만이라고? 죄송합니다! 아유, 캐나다 달러 28만원 고맙습니다. 아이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헬리님 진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유코 스타트 또 안 되나? 아, 그때 기적은 이제 일어나지 않는 건가?
저는 기대가 커요. 같이 잘해봐요.
우와! 유코 스타트 이거를! 아, 근데 워황이 신이긴 한데 빅토르 아닌 거에 감사하자. 감사할 줄 알아야 돼, 사람이 이게. 와주신 거에 감사할 줄 알아야 돼. 뭐야 이거. 철뜨가 맛있는 거 좀 가봐라. 진짜 맛있는 걸로다가. 아, 좋은데? 잠깐, 비알성님 있네. <laughs> 아, 빅토르 스타트 진짜 불쌍해 죽겠네 그냥. 와우! 와우! 나 이 판 진지하게 해야 돼. 이 판은 진짜 예능 다 빼고 가야 된다. 이거는. 어? 멜과 아버지? 컨셉 제대로다 이거. 가자. 아, 근데 어항수저는 절대 못 이긴다 진짜. 뭔 짓을 해도 안 된다 얘는. 심지어 어항 노템이라도 졌을 거예요. 벤버지 이번 판 이겼다. <laughs> 빅토르 <laughs> 볼 때마다 불쌍하냐 얘는. 빅토르들 전부 다 꼴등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. 어수저가 위에 있고 중간이 멜, 빅토르 전부 다 하위권. 아, 진짜 불쌍해 죽겠네 그냥. 특장 진짜 진짜 맛있는 걸로다가 유물 한번 부탁할게. 유물.
어림없는 소리.
스테어링 나쁘진 않아. 일단 정손으로 살짝 버티는 느낌으로. 시작하자마자 발사. 초르륵. 아프제. 아, 뛰어봤자야. <laughs> 아, 빅토르 진짜 불쌍하네.
6렙 reroll해서 파우더 자연방으로 찍고. 오케이, 계획은 완벽해. 저거 궁숨 잡는다. 가자! 아! 찍어! <laughs> 6렙인데 졌다 나한테. 오? 와! 와, 분조장어왕! 미친. 푸티하자. 푸티가 맞다. 분조장 어왕은 진짜 선 넘었는데? 시계 넘었는데?
필트오버는 그 운명을 이룩할 것이다.
아, 만났어! 아, 나 타이밍 왜 이래? 이거 날라가지도 않잖아. 쟤 또 바주카, 아이고. 와, 1등이다, 얘. 말이 안 된다, 씨. 너무 안 뜨긴 하시는데? 어? 방버지? 달려! 쟤 또 바주카! 그렇지. 찍고, 가자. 뱀버지. 쟤 또 바주카! 바주카, 그렇지.
필트오버는 그 운명을 이룩할 것이다.
하나씩. 시마이. 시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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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마이. 어! 아이, 카밀! 아! 아이, 계산 잘못했어! 아유, 자연방으로 먹어. 카밀? 카밀? 카밀?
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
아유, 오시겠지, 뭐. 보물상 좋아요. 우르르! 쟤 또 바주카. 그렇지! 이겼잖아. 왕 이겼잖아. 찍어! 제발. 아! 아, 좀 아쉽네. 여기서 멜? 대격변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. 아, 그냥 이걸 먹고
자운이 미래다.
대천사 2개 해버리자. 치감 절대 만들어서는 안 돼. 정신 차려라. 엠버지 좋아요. 방구함 치자. 제또 바주카. <laughs> 카밀! 키다 키다. 야, 니코 왔다. 잠깐만. 나의 이 황티 샤이닝 핑거 아시죠? 매일 뽑기. 아버지, 와, 딜 봐라. 우리 팀 개센데? 3캐리 체제. 찍어야 돼! 아! 아니! 아, 뭐야. 캐틀의 모대 이성? 대격변이야? 약자 도륙 터지죠? 치명타 터지는 거 맞지, 이거? 터졌다, 터졌다. 저번에 내 기억으로 터졌어. 하고 0.16% 슛. 슛, 슛. 쉽지 않구만. 아버지! 제또 바주카! 어? 나의 가족이 이렇게 약해선 안 되는데. 아, 찬템? 스태틱 써줄 사람 없는 거 조금 불편하네. 뱀버지, 뱀버지, 뱀버지! 죽어! 죽어! 그렇지! 스태틱을 가렌한테? 아쉬운데. 그래, 그냥 차라리 뒤에 안 받는다 생각한 게 나을지도. 요래 하면 깔끔하네. 딱 필요한 애들만 받고. 코이성 두 마리? 아, 할만해, 할만해. 멤버지 좋다, 자리. 그렇지! 쟤 또 바주카. 에고마구만. 아, 왔다, 왔다, 왔다. 여기서 뒤집개까지? 을끔하이 그냥. 근데 템 못 뽑아야 되냐 이거? 나 이거 생각 안 했네. 아, 육가족까지 관심은 없기 때문에. 와, 쇼진 진기 줘버릴까? 와, 삼성 너무 많이 찍었는데? 잠깐만! 빅토르한테 지면 안 되는데? 제또 바주카! 아, 저걸 찍어! 이 왜 나와 이거?
우리가 곧.
어항은 이길만 하잖아 이제. 쉽잖아. 멤버지 가자. 아이고, 어항 너무 쉽다. 아, 그냥 가족 얘가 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방파는 신이야. 오, 얘 왜 이성멜 안 붙이냐 이거? 와, 다 보고 있어? 방파로 확실하게 가자 이거. 가자, 뱀! 한더 뱀! 너는 죽는다 임마. 니코 안 쓰면 은방식에 그냥. 하, 캐틀 하나는 조금 무서운데.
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지?
아, 사코 삼성 따위는 안 찍고 싶은데. 누님, 일단 사코 삼성 보험은 들어야 돼 이거.
저들의 거짓말을 밝혀라.
아, 자꾸 얘한테 지던데. 제또 바주카. 와, 이성 빅토르 뭐야 이거? 암바사한테 니코 썼다고? 어, 그런 거 같은데?
좀 죽어주셔야겠어.
6호가 안 나와. 아, 6호가 안 나와. 왜 이래?
저들의 거짓말을 밝혀라.
오, 기절 좋았다.
메다르다 가문의 분노다.
아, 밤끝이 좀 변수인데. 아, 쉣, 쉣. 아, 쉣. 빅토르한테 주면 안 된다고, 진짜. 어?
자운이 미래다.
제발. 아, 뭐야, 두 개였어? 와, 미친! 야, 니코 언제 나왔냐, 이거? 나 몰랐네? 미친.
메다르다 가문의 분노다.
깨죠? 진짜 이상 난 못하겠다.
마지막 유언이라도
해줘! 에코 해줘! 뛰어도 상관없어. 가자! 올라갑니다. 고생했다, 빅토르야! 아주 아주 고생했어. 뭐 보고 있지? 알짜 들켰어요! <laughs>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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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형님, 아우가 무릎을 꿇었습니다.
누님, 한번 와라 이제. 1.8%? 네, 정정당당하게 해드릴게.
슬슬 동안 히어로 주지.
끝났나? 아예 끝났지. 나 얼방 터졌잖아. 뭐야? <laughs> 아, 재밌었습니다. <laughs> 아, 그래도 빅토르로 2등. 하, 대단하다. 아, 6호 스타트는 언제나 재밌다.
두고 보자, 승상싱.
<laughs> 익명이지만 누구나 알 것 같아요. <laughs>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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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야.
Hut swift 4, hut hut 2 4 3, hut hut swift 4, hut hut 2 4, reporting.